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우리 굳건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 요사이 사람들이 컴퓨터상에서 정말 많이 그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가지고 하죠. 에스엔에스, Social Networking Service라고 하는데 말이죠. 이 대표적인 에스엔에스 중에 하나가 바로 트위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제 페이스북이 아주 대표적이었죠. 그리고 뭐 메시지도 있고, 한국의 카카오톡, 이것도 에스엔에스입니다. 과거에는 왜 멀리 떨어진 사람에게 인사를 하고 안부를 묻기 위해서 편지를 사용했었죠. 전화를 하고 그랬습니다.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다시 생각해 보면 이 편지를 한다는 것이 정말 먼 나라 이야기처럼 이렇게 들려지기도 합니다. 아주 옛날 이야기처럼 고리대적 시대의 그 유물처럼 이렇게 생각되기도 하죠. 심한 시간이 그만큼 빨리 흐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빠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이 그래도 빠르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서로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트위터와 같은 겁니다. 이를 통해서 세계 곳곳에서 사람들이 정말 짧은 그 시간 동안에 짧은 글을 올리고 공감해주고 답당, 그 답장을 해주고 말이죠. 손쉽게 자기의 의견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의견이 같을 수는 없겠죠. 물론 다른 생각들도 있겠죠. 처음에 의도와는 다르게 자신과 생각이 다른 사람이 글을 올리면은 세상에 여기에 마구 비난을 하는 겁니다. 그냥 질책을 합니다. 개인만 그러면 괜찮겠지만 이 온라인이라고 하는 세상에서도 서로 그룹 그룹이 나뉩니다. 찬성하는 사람끼리 서로 모여서 막 이야기를 하고요. 온라인상에서도. 또 반대하는 사람끼리 또 모여서 마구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이 트위터가 처음에 생각과 다르게, 의견과 다르게 이 사람들을 어느새 공격하는 수단으로 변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복잡해지기도 했습니다. 이 트위터에 접속을 하면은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막 답을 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반드시 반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생각에 논쟁을 합니다. 좋다, 싫다 하는 것들을 즉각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말이죠. 음, 우리의 삶이 모두 순식간에 드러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념, 우리의 생각, 주장하는 바에서부터 심지어 우리의 옷 입는 스타일까지도 사람들이 좋다, 싫다를 눌러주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또 비판과 비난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손에 핸드폰을 들고 있으면은 너무나도 쉽게 온라인으로 접하는 우리는 꼭 말로뿐만이 아니라 손가락으로도 얼마든지 상대방을 비난할 수가 있죠. 우리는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고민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너무나도 빨리 변하는데 이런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비방하고 미워하는 태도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입니다. 믿는 자인 우리는 언제나 세상의 흐름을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골로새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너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 그리고 오래 참음, 바로 인내이죠. 어, 그리고 용납과 용서. 근데 이런 삶의 태도가 서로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해야 되는 것도 당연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또 저 세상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삶의 패턴, 믿음의 패턴을 보여주고 나타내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욥기를 묵상하면서 욥의 친구들을 봅니다. 왜 성경에는 이 친구들의 이 비난의 말들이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되고 있을까요? 참 그러게 말이에요. 그냥 어, 친구들이 참 나쁜 말을 했다, 욥을 비난했다, 짧게 끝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너무나도 디테일하게 아주 구구절절히 그것도 아주 긴 지면을 사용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면서 생각합니다. 혹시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혹시 이것이 지금 나의 모습이 아닐까? 이 친구들의 이 말이 그들의 말이 아니라 바로 나의 말이 되지 않을까? 나도 모르는 사이의 말이죠. 혹시 그들의 생각과 관점이 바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그들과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비슷한 관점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 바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지적하시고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어제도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공감해 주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들과 같이 비난하는 것은 너무나도 쉽기 때문입니다. 욥기 전체를 볼 때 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욥의 세 명의 친구들과 나눈 이 이야기, 욥의 변론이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장까지는 욥은 엘리바스와 빌닷 그리고 소발과 이렇게 세 명의 주로 이제 변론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는데, 오늘부터 보는 이 이십이 장부터는 바로 세 번째 변론입니다. 세 번째 변론인데 이 이십이 장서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엘리바스와 욥의 반론입니다. 근데 이 세 번째부터는 엘리바스와 빌닷만 등장하지 소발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보게 되는 부분은 엘리바스가 첫 번째 발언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래도 욥에게 조금 점잖게 말하고 타이르면서 회개를 종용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사 장서부터 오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변론에는 엘리바스가 약간 격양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악인의 결국은 이렇다라고 선포를 하고요. 욥에게 저주까지 퍼붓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게 바로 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세 번째 변론서부터 오늘 이후입니다. 욥에게 맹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이는 욥의 죄를 자기 나름대로 추측하고 있고요. 또 책망하고 의인의 파멸을 아예 선포를 해버리고 있습니다. 참 이 엘리바스의 이 모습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말할 때도 그렇고 다른 삶의 순간에도 그렇고 점점 흥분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도 뜻하지 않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왜 우리의 감정이 격양된다라고 하죠. 점점 흥분해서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말들이 툭툭 나오게 되고요. 정말 소리를 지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늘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비해서 욥의 현실이 참 너무나도 참담하죠. 근데 욥은 이런 상황에서도 보니까 그의 믿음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기의 길을 아시고 자기를 단련하시는 하나님께 또 욥은 여전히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보게 될 이십삼 장에서 욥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정금과 같이 되어서 나아갈 것이다. 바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어려운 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혹은 관계의 문제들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상황들을 통해서 나중에는, 나중에는 우리가 산을 옮길 만한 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엘리바스가 세 번째 이야기에 바로 논쟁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처음에 보았던 이 인과응보의 원리를 들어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악인은 반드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욥에게 강조를 하죠. 욥기 이십 장 일 절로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시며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아, 사람이 하나님께 어떠한 조그만 것이라도 유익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해 보죠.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어, 어떠한 유익거리를 드릴 수는 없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죠. 사람의 어떤 힘, 어떤 능력이 필요하셔서 너 나에게 이만한 유익을 줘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지요. 엘리바스는 욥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욥, 네가 아무리 의롭다고 해도 온전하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너를 책망하시고 너를 신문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엘리바스가 지금 욥이 당하는 고통이 바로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책망이고 또 하나님이 벌 주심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는데도 너는 여전히 스스로 경건하다고 말하고 있는가? 하면서 오 절에서 너의 악이 크다. 너의 죄악이 끝이 없다 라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정말 사람이 무슨 힘과 능력이 있다고 또 경건하다고 얼마나 하나님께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이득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인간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엘리바스의 말이 약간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부모가 자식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부모가 자식에게 너 나에게 금, 은, 보화를 가져와라 이렇게 말하는 부모는 거의 없을 겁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 키워줬으니까 이제 너 나한테 벤츠를 사내라, 비엠더블유를 사내라 이렇게 말하는 부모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바라는 것은 정말 자녀들이 잘 살고 정말 행복하게 살고 그냥 성공하게 살고 그냥 그 삶 가운데 정말 행복을 누리면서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부모가 자식에게 원하는 것이 아닐까요? 무엇을 뺏어오고 어, 대접받기를 바라는 그런 부모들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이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이 땅에서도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행복하고 축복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엘리바스의 말대로 꼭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이득이 될 만하고 꼭 드려야 하고 바쳐야만 하는 것은 아니죠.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인데 마치 아닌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저는 성경을 보다 깜짝 놀랐습니다. 성경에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신명기에서 말하는 부분, 바로 너의 행복, 우리의 행복을 하나님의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주시고 명령을 주시고 규례와 은혜를 주신 이유가 하나님의 이득이 아니라 바로 너의 행복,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너에게, 나에게 뭘 바쳐라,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엘리바스는 계속해서 욥을 비난하고 맹비난을 쏟아내, 쏟아내, 쏟아냅니다. 육 절 이후로 까닭 없이 형제를 잡아 가둔다라고 말하고요. 가난한 자의 옷을 벗긴다라고 말하고요. 목마른 자에게 물도 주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도 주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또 팔 절에서 권세 있는 자가 토지를 얻는다라고 말하는데, 즉 힘과 권력으로 땅을 빼앗았다라고 말합니다. 과부를 빈손으로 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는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죠. 이 모든 악을 바로 욥, 네가 행하였기 때문에 지금 너는 벌을 받는 것이다. 올무들이 너를 둘러섰다라고 말합니다. 보세요. 악한 사람이 어, 악을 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엘리바스가 이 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하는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금 욥에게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문제이죠. 근데 이 엘리바스는 바로 그런 악을 행하는 사람이 욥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현상을 오늘 생명의 삶에 나오는 주제처럼 확증 편향성이라고 말합니다. 확증 편향성, 이게 뭐냐면은 무엇인가를 확증하는데 믿는데, 믿는다라고 하는데 이것이 어느 한 부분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편향되어 있다, 즉 치우쳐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사람들이 잘한 것, 좋은 것은 잘 기억하지 않고요. 이상하게 못한 것, 어, 잘 못한 것들만 집중해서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엘리바스는 욥의 선행, 온전한 믿음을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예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너는 죄를 보면서 벌을 받는 그런 사람이야 하고 매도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도 트위터 얘기를 잠깐 드렸는데요. 트위터에도 어느 누가 한 사람이 어느 특정한 사람을 공격합니다. 그러면은 트위터에 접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사람의 본질이 무엇인지 모르고 이 사람의 말만 듣고 무조건 비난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공격받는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면서 말이죠. 당연히 그럴 것이라고 확증을 해버리는 거죠. 나중에 진실이 밝혀지죠. 어, 그러면 이 사람이 잘못이 아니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공격했던 사람들은 너무 무책임하게 뭐 아니면 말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그 말에 책임지지 않습니다. 엘리바스의 이런 경향들, 또 세상의 이런 문화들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로 이렇게 보면 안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욥을 공격하는 엘리바스는 흥분하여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또 있지도 않은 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욥기 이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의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신 뿐이라 하는구나. 엘리바스는 어, 지금 욥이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구나라고 단정하고 그를 책망합니다. 하나님은 너무 높이 계셔서 인간이 하는 일을 잘 알지 못하신다. 죄를 범하는 것을 하나님이 모르신다 라고 말하는데 바로 욥, 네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욥이 하나님을 부정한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정말 그렇지 않죠. 욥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 누구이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정말 하늘에 계십니다. 근데 이 하늘에 계신다라고 하는 이 뜻은 저 높은 곳에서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뜻이죠. 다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니까 욥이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엘리바스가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가 지금 하는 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하는 말이 정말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과 똑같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오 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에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물론 이 이후로도 엘리바스의 편중된 말, 치우친 말은, 치우친 말은 계속됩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부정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제쳐두고 그 일을 도모하는데도 도리어 좋은 것들이 채워지는 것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엘리바스가 계속해서 주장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악인이 너다, 욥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말씀 마칩니다. 이 엘리바스의 말을 보면서 보이는 것은 여러 가지 상황이나 정황이 아니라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엘리바스가 혹시 미워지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욥도 그렇잖아요. 욥도 자기를 계속하는 엘리바스 친구들을 보면서 그 마음속에 과연 이 친구들에 대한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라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을 보면서 혹시라도 나를 오해하는 그 사람이 정말 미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를 한쪽 편만으로 보는 그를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말이죠, 그래도 미워하지 마세요. 어, 그를 미워하지 않는 것, 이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그가 나쁜 생각을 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는 것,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나를 위해서입니다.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을 위해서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식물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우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으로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는 네게 상을 주시리라. 음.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식물을 먹이라는 거죠. 어떤 분이 사업을 하다가 실수해서 사람들에게 큰 손해를 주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사업을 실패한 그에게 아주 맹비난을 퍼붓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평생 들여서 받아야 할 비난을 그 짧은 순간에 이 사람이 다 받았습니다. 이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큰 비난과 험담을 듣다 보니까 이 사람의 마음속에서 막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받은 비난만큼 나를 비난한 바로 그 사람들도 똑같이 어려움을 겪고 비난받기를 바랬습니다. 화가 극도로 치밀어 오르자 그때서부터 이 사람의 머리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두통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막 골이 쪼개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그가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이 두통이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 바로 그때 성령님이 그의 마음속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슨 말이냐? 너는 너의 두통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하면서 어떻게 너의 마음속에는 너를 비난하는 사람이 계속 남아있기를 바라냐? 너를 비난하는 사람이 잘못되기를 소원하느냐? 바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비록 그들이 나를 비난해도 내가 비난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상처받은 사람은 자기가 받은 그 상처를 다른 사람에게 너무나도 쉽게 전해주기도 합니다. 우리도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욥처럼 비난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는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해주는 용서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때때로 뜻, 뜻하지 않았던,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비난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상처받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있는 혹시라도 쓴 뿌리들을 내어놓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히 채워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귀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세우신 귀한 교회 아우름교회가 건강하고 어, 풍성한 교회로 하나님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는 교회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가정마다 그 때와 아버지 그 순간마다 하늘의 축복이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